실리콘밸리의 한 자율주행 엔지니어가 던진 짧은 경고가 지금 전 세계 자동차 업계의 심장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이제 정말 긴장해야 할 거다. 사람들은 처음에 이 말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경고의 주인공이 삼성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순간 시장의 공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도대체 스마트폰이나 만들던 회사가 어떻게 100년 역사의 자동차 거인들을 위협하는 포식자가 되었을까요? 전 세계가 경악한 이 거래의 실체. 표면적인 금액보다 더 무서운 건 이 인수가 끝나는 순간 우리가 알던 자동차의 정의 자체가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달 삼성이 내린 전격적인 결정 하나였습니다. 삼성이 독일의 유서 깊은 자동차 부품 기업의 핵심 사업부를 인수했는데 그 투입 금액만 무려 2조 6천억 원에 달합니다. 2조 6천억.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삼성이 8년 전 오디오 명가 하만을 인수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을 때 쓴 돈이 9조 원대였습니다. 이번 인수는 그 이후 자동차 분야에서 단행된 삼성의 가장 과감하고 치밀한 베팅입니다. 그런데 지금 독일 현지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보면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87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독일 공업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폭스바겐이 독일 내 공장 문을 닫고 있습니다. 회사 설립 이래 처음 있는 초유의 사태입니다. 100년 넘게 세계 시장을 호령하던 부품사들은 직원을 길거리로 내몰고 있고 독일 자동차 산업 전체가 뿌리째 흔들리고 있죠. 그런데 삼성은 이 위기의 한복판으로 거꾸로 걸어 들어가 2조 원이 넘는 거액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남들은 도망치기 바쁜 불길 속으로 삼성은 왜 전 재산을 걸듯 뛰어드는 걸까요? 여기에는 대중이 보지 못하는 아주 거대하고 치밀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 산업은 인류가 자동차를 발명한 이래 100년 동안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거대한 패러다임 시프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그 변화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 남들보다 먼저 읽어낸 겁니다. 이번에 삼성이 인수한 곳은 110년 역사를 지닌 독일의 거물 GFZF의 ADAS 사업부입니다. BMW나 벤츠, 아우디를 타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명차들에 들어가는 정교한 변속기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GF입니다. 세계 2위의 자동차 부품 권력을 가진 이 회사가 왜 자신들의 가장 빛나는 미래 먹거리를 떼어내 삼성에 팔아치웠을까요? 그 이면에는 참혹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현재 GF는 무려 15조 원이라는 기록적인 빚더미에 올라앉아 숨도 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이런 괴물이 무너졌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욕심이 너무 과했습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곧 열릴 것이라 믿고 10년 전에는 미국 TRW를 14조 원에, 5년 전에는 왑코를 9조 원에 사들였습니다. 6년 동안 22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며 자율주행의 왕이 되려 했습니다.
카메라, 레이더, 컴퓨터 시스템까지 다 갖추면 미래는 자신들의 것이라 확신했죠. 하지만 하늘은 그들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로 빚이 너무 많아졌고, 두 번째로 전 세계적인 고금리 폭탄이 터졌습니다. 예전엔 싼 값에 빌려 쓰던 돈이 이제는 매년 조 단위의 이자로 돌아와 GF의 목을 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세 번째 문제, 자율주행 시대가 생각보다 너무 느리게 오고 있다는 겁니다. 22조 원을 들여 준비를 마쳤는데 정작 자동차 회사들은 전기차 전환 속도를 늦추고 자율주행 도입을 주저하고 있습니다. 돈은 다 썼는데 물건을 사줄 사람이 없는 최악의 상황. 결국 GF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러다 다 죽는다. 우리가 원래 잘하던 변속기나 만들고 미래 기술은 팔아버리자. 그렇게 매물로 나온 것이 바로 ADAS, 즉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를 따라가고 위급 상황에서 스스로 멈추는 이 기술은 자율주행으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이자 핵심 열쇠입니다. 특히 GF의 카메라 기술은 가히 독보적입니다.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 같은 최고급 세단의 눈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GF의 카메라입니다. 시장 점유율 1위의 황금 알을 낳는 거위였죠.
All right, starting the bidding at 5 million. Do I hear 6? 6 million going once, going twice.
당장 이자를 못 갚으면 파산할 위기에 처한 GF는 이 보물을 삼성에게 단돈 2조 6천억 원에 넘겼습니다.
Sold to the gentleman in the black suit. All right, starting the bidding at 5 million. Do I hear 6?
GF 입장에서는 피눈물을 흘리며 내놓은 것이지만 삼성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6 million going once, going twice. Sold to the gentleman in the black suit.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세기의 도박이자 완벽한 승리입니다.
All right, starting the bidding at 5 million. Do I hear 6? 6 million going once, going.
남들이 20조 원 넘게 들여 닦아놓은 길을 단 10%의 가격으로 가로채 온 것이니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독일의 자동차 산업은 무너지고 있지만 삼성은 그 잔해 속에서 진주를 줍고 있습니다. 보쉬, GF, 콘티넨탈로 이어지는 독일 부품 빅삼가 흔들리는 지금이 삼성에게는 100년 만에 찾아온 유일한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표면 밑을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 명확해집니다. 자동차가 이제 더 이상 기계 덩어리가 아니라는 사실, 바로 그 지점에 삼성의 진짜 속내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까지 자동차는 엔진이 구르고 변속기가 맞물리는 기계 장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동차는 바퀴 달린 스마트폰 혹은 달리는 거대한 컴퓨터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리시나요?
A modern car generates a torrent of data, completely shifting the economic balance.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최신 자동차 한 대를 움직이기 위해 필요한 소프트웨어 코드가 무려 1억 줄에 달합니다.
A modern car generates a torrent of data, completely shifting the economic balance.
미국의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 F-35에 들어가는 코드보다 자동차 코드가 더 많고 복잡합니다.
Car generates a torrent of data.
엔진 브레이크를 기계로 조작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모든 제어가 소프트웨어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테슬라가 차를 판 뒤에도 무선 업데이트 OTA로 자율주행 성능을 높이고 제로백을 줄이는 것을 보십시오. 어제는 못하던 기능을 오늘 아침 업데이트 한 번으로 가능하게 만드는 세상입니다. 여기서 승패를 가르는 건 엔진 마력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한 줄입니다.
Having trouble navigating the new economy? This digital compass is useless.
자, 여기서 독일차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100년 동안 쇠를 깎고 조립하는 데는 세계 최고였던 독일이 눈에 보이지 않는 소프트웨어라는 새로운 전장에서는 길을 잃고 헤매고 있습니다.
Having trouble navigating the new economy? Yeah, this digital compass is useless.
폭스바겐의 골프 8세대 모델이 소프트웨어 오류로 대규모 리콜 사태를 겪은 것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기계는 완벽한데 머리가 작동하지 않는 상황, 이것이 지금 독일 자동차가 직면한 잔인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삼성은 바로 이 지점, 독일이 가지지 못한 뇌와 눈을 장악하기 위해 2조 6천억 원의 베팅을 던진 것입니다. 삼성이 던진 이 2조 6천억 원의 베팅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잡은 기회가 아닙니다. 그들의 움직임을 추적해보면 마치 거대한 바둑판에 미리 점을 찍어두듯 치밀하게 설계된 퍼즐이 하나둘 맞춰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퍼즐 조각은 바로 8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As you can see, the timeline clearly shows the significant economic impact of the 2016 speaker.
기억하시나요? 삼성이 9조 원을 들여 인수한 하만 말입니다.
As you can see, the timeline clearly shows.
당시 사람들은 삼성이 오디오 스피커나 팔려고 그 거금을 썼냐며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하만의 진가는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만은 단순히 소리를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차 안에서 운전자가 보고 듣는 모든 환경, 즉 디지털 콕핏, digital cockpit 분야의 세계 최강자입니다. 벤츠, BMW, 아우디의 대시보드를 가득 채운 화려한 디스플레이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속살을 들여다보면 그곳엔 어김없이 하만의 기술이 박혀 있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4대 중 1대가 하만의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 이번 GF ADAS 인수를 연결해 보십시오. 하만이 차 안 인사이드를 지배하는 기술이라면 GF의 ADAS는 차 밖 아웃사이드를 보는 눈입니다. 삼성이 무엇을 노리는지 이제 보이십니까?
This core represents the complete integration of intelligence, vision, and emotion into every vehicle.
그들은 차 안의 인터페이스와 차 밖의 센서 기술을 동시에 손에 넣었습니다.
Absolutely brilliant. The future is here. This core represents the complete integration of intelligence, vision, and emotion into every vehicle.
안과 밖을 모두 장악한 삼성은 이제 완성차 업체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Absolutely brilliant. The future is here.
차체만 만들어 오십시오.
This core represents the complete integration of intelligence, vision, and emotion into every vehicle.
그 안에 들어갈 눈과 머리, 그리고 심장은 우리가 통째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왜 무서운 전략인지 이해하려면 지금 자동차의 설계 구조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zonal architecture ZONAL architecture라고 부릅니다. 용어는 어렵지만 원리는 명확합니다. 과거의 자동차는 수백 개의 전선이 복잡하게 얽힌 거미줄 같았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나를 연결하려고 해도 차 끝에서 앞까지 전선을 깔아야 했고 각 부품마다 제어하는 컴퓨터가 따로 놀았습니다. 카메라는 A사, 센서는 B사, 화면은 C사 제품이니 이들을 통합해서 업데이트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차를 앞, 중간, 뒤 몇 개의 구역 존으로 나누고 각 구역을 담당하는 작은 컴퓨터들을 중앙의 거대한 두뇌에 연결하는 방식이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전선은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차는 가벼워집니다. 무엇보다 중앙 컴퓨터 하나만 업데이트하면 차 전체의 성능을 바꿀 수 있는 정의된 소프트웨어 차량 SDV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삼성의 독점적 지위가 발생합니다. BMW나 현대차가 차 앞부분 구역을 통째로 구성해 달라고 주문을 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거기엔 카메라, 레이더, 센서뿐만 아니라 계기판 디스플레이와 오디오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이 복잡한 구역 전체를 단독으로 공급할 수 있는 회사가 몇이나 될까요? 놀랍게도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가능합니다. 하만의 화면과 GF의 카메라를 하나로 묶어 올인원 패키지로 납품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된 것입니다. 더 소름 돋는 지점은 그 중앙 컴퓨터에 들어가는 두뇌마저 삼성이 직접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We've integrated the corporate standard Glow directly into the chassis, ensuring maximum market saturation and unparalleled connectivity.
삼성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입니다. 그들은 이미 엑시노스 오토라는 차량용 고성능 칩을 생산해 BMW의 최신 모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We've integrated the corporate standard Glow directly into the chassis, ensuring maximum market saturation and
결국 화면도 삼성, 카메라도 삼성, 칩도 삼성입니다. 자동차가 삼성의 부품과 소프트웨어로 가득 채워지는 삼성 모바일의 자동차 버전이 실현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품 장악력은 삼성의 진짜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삼성이 2조 6천억 원을 쓰면서 진짜로 탐냈던 핵심 자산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도로를 달리는 500만 대의 차량에서 쏟아지는 데이터입니다. 이번에 인수한 GF의 카메라는 이미 벤츠와 BMW의 최고급 라인업에 장착되어 전 세계 도로를 누비고 있습니다. 이 카메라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초당 수십 번씩 앞차와의 거리, 신호등의 변화, 비오는 날의 노면 상태를 찍고 분석합니다. 이 데이터가 왜 30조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평가받을까요? 인공지능 AI 때문입니다. 자율주행이라는 건 결국 AI가 얼마나 많은 주행 경험을 쌓았느냐의 싸움입니다. 실험실에서 시뮬레이션 돌리는 것과 실제 독일의 아우토반, 한국의 복잡한 강남대로, 미국의 폭설 내리는 도로 데이터를 가진 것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의 선두주자인 이유는 차를 잘 만들어서가 아니라 전 세계 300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매일 보내오는 방대한 실전 데이터로 AI를 학습시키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이번 인수로 단숨에 500만 대 규모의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확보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축적된 온갖 기상 조건과 돌발 상황의 데이터가 삼성의 손으로 들어온 겁니다. 업계 전문가들이 삼성이 산 것은 카메라 공장이 아니라 자율주행 AI를 완성할 수 있는 거대한 도서관이다 라고 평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더욱이 앞으로의 시장 환경은 삼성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유럽은 내년부터 모든 신차에 ADAS 장착을 법으로 의무화합니다. 미국과 한국도 곧 뒤를 따를 예정이죠. 이제 자동차 회사들에게 ADAS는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품입니다. 매년 7천만 대씩 쏟아지는 신차 시장에서 이미 검증된 점유율 1위 기술을 가진 삼성의 영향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은 이제 단순히 부품을 파는 제조사를 넘어 자동차의 운영체제를 구독 모델로 파는 서비스 기업으로의 변신을 꿈꾸고 있습니다. 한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비용을 받는 테슬라식 구독 경제의 판을 짜고 있는 것입니다.
2조 6천억 원이라는 인수 대금이 전혀 아깝지 않은 이유, 아니 오히려 헐값에 샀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밋빛 미래 뒤에는 삼성이 반드시 넘어야 할 거대한 벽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통의 강자들과 신흥 세력들이 삼성의 이 독주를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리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어떤 위협들이 삼성의 발목을 잡으려 할까요? 하지만 삼성의 이 치밀한 독주가 완벽한 승리로 끝나기엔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먼저 삼성의 발목을 잡으려 하는 건 아이러니하게도 삼성의 부품을 받아 써야 하는 완성차 기업들입니다. 현대차, 도요타, 폭스바겐 같은 거인들이 삼성의 그림 밑으로 순순히 기어 들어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 전자회사의 주도권을 뺏기면 우리는 결국 조립 하청업체로 전락한다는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현대차가 수조 원을 들여 자율주행 합작법인 포티투닷을 세우고 소프트웨어 인력을 미친 듯이 뽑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도요타가 자체 운영체제인 RENARENE 개발에 사활을 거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자신들의 차에 들어가는 뇌와 눈을 삼성이나 구글 같은 IT 기업에 의존하는 순간 자동차의 부가가치는 모두 그들에게 넘어가고 자신들은 껍데기만 만드는 신세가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피 말리는 소프트웨어 독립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무서운 적이 전선에 등장했습니다. 바로 거대 자본과 국가적 지원을 등에 업은 중국 세력입니다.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을 턱밑까지 추격했던 화웨이를 기억하시나요? 그 화웨이가 이제는 자동차 부품 시장에서 삼성의 가장 강력한 대항마로 떠올랐습니다. 화웨이는 이미 자국 내 수많은 전기차 브랜드에 ADAS와 자율주행 시스템을 공급하며 실전 데이터를 쌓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역시 가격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중국산 시스템은 삼성보다 최소 30% 이상 저렴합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아직은 기술적 정교함에서 삼성이 앞서 있지만 중국의 추격 속도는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5년 뒤, 10년 뒤에도 삼성이 지금의 기술 격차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중국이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유럽과 동남아 시장을 잠식하기 시작하면 삼성의 계산법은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또한 기술의 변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것도 거대한 리스크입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삼성이 2조 6천억 원을 들여 확보한 지금의 ADAS 기술이 만약 5년 뒤에 등장할 새로운 알고리즘에 의해 구식이 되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자율주행 기술은 아직 정답이 정해지지 않은 분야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테슬라처럼 오직 카메라만 쓰는 방식이 승리할지 아니면 레이더와 라이다를 섞는 방식이 대세가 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만약 시장의 흐름이 삼성이 베팅한 방향과 다르게 흘러간다면 이번에 쏟아부은 2조 6천억 원은 순식간에 매몰 비용이 되어 삼성의 재무 구조를 압박하는 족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정치적, 제도적 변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현재 유럽과 미국의 ADAS 의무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거나 정권이 바뀌면서 규제 속도가 조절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특히 개인정보 보호에 민감한 유럽이 차량에서 수집하는 주행 데이터를 역외로 반출하지 마라, 혹은 데이터 수집 자체를 제한하겠다고 엄포를 놓는 순간 삼성이 탐냈던 그 방대한 데이터의 가치는 반토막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리스크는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이번 전쟁에서 한국과 삼성의 승리 가능성을 높게 점치는 걸까요? 여기에는 다른 나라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흉내낼 수 없는 한국만의 압도적 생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냉정하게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따져봅시다. 미래 자동차를 만드는데 필요한 4대 핵심 요소가 무엇입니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완성차 제조 능력입니다. 이 네 가지를 모두 세계 최고 수준으로 보유한 나라가 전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미국을 보십시오. 테슬라와 구글 같은 소프트웨어 천재들이 있지만 정작 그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와 반도체는 외부에서 사와야 합니다. 중국은 어떤가요? 배터리와 전기차 제조는 강하지만 고성능 차량용 반도체 기술에서는 여전히 서방 국가들에 밀립니다. 자동차 왕국 독일은 기계공학의 신이지만 소프트웨어와 배터리에서는 이미 주도권을 상실했습니다. 일본은 하이브리드에 집착하다 전기차와 소프트웨어 전환 시기를 완전히 놓쳐버렸죠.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세계 3위의 완성차 기업 현대차그룹이 있고 세계 1위의 메모리 반도체와 차량용 칩을 만드는 삼성과 SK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세계 전기차의 심장을 책임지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이라는 배터리 3총사가 버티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번에 삼성이 인수한 기술력까지 합쳐지면 한국은 차체부터 뇌, 눈, 심장까지 모든 것을 자급자족할 수 있는 지구상 유일한 full stack full 마이너스 stack 자동차 강국이 됩니다. 삼성이 GF의 ADAS 사업부를 인수한 건 단순히 부품 하나를 더 팔기 위함이 아닙니다. 현대차와 협력하고 LG의 배터리를 싣고 삼성의 칩으로 구동되는 K- 자율주행 연합군의 마침표를 찍은 것입니다. 이들이 힘을 합치면 독일의 기계 중심 시대가 가고 한국이 주도하는 데이터와 소프트웨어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제 판은 다 짜여졌습니다. 삼성이 쏘아 올린 2조 6천억 원의 신호탄은 이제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의 운명을 결정지을 거대한 폭풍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은 이 기세를 몰아 테슬라를 뛰어넘는 자동차 업계의 새로운 지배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전통 거인들의 반격에 부딪혀 거액의 베팅을 날리게 될까요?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향해 가보겠습니다. 결국 이번 삼성의 2조 6천억 원 베팅은 단순히 부품 회사 하나를 산 사건이 아닙니다. 100년 동안 이어져 온 기계의 시대의 작별을 고하고 데이터가 지배하는 소프트웨어의 시대로 진입하겠다는 삼성의 선전포고입니다. 독일의 자존심 GF가 빚더미에 앉아 황금 알을 낳는 거위를 팔 수밖에 없었던 비극, 그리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헐값에 가로챈 삼성의 치밀함. 이 모든 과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자동차가 바퀴 달린 스마트폰으로 변하는 이 거대한 흐름을 삼성은 이미 8년 전 하만 인수 때부터 예견하고 준비해왔던 겁니다.
이제 삼성은 하만의 입과 귀, 그리고 GF의 눈과 엑시노스의 두뇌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2030년까지 이 분야에서만 매출 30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삼성의 목표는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매년 전 세계에서 쏟아져 나오는 7천만 대의 신차 중 상당수가 삼성의 시스템을 탑재하게 될 것이고, 그 차들이 뿜어내는 방대한 데이터는 다시 삼성의 인공지능을 더 똑똑하게 만들 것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테슬라가 부러워했던 그 데이터의 선순환을 이제 삼성이 더 거대한 규모로 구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물론 자동차 제조사들의 반격과 중국의 매서운 추격은 분명 위협적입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하지만 반도체, 배터리, 소프트웨어, 그리고 완성차 제조 능력까지 모두 갖춘 대한민국이라는 독보적인 생태계는 삼성이 가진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20세기가 석유를 가진 자의 시대였다면 21세기는 데이터를 장악한 자의 시대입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삼성이 그 데이터의 열쇠를 쥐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앞으로 10년 뒤 글로벌 자동차 지형도는 우리가 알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우리는 지금 역사의 변곡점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삼성이 쏘아 올린 이 작은 공이 10년 뒤 우리 삶과 투자 지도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흥미진진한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변화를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위기겠지만 흐름을 읽는 자에게는 이보다 더 큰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여러분은 이 거대한 대전환의 끝에 누가 서 있을 것이라고 보십니까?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오늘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복잡한 경제의 이면을 날카롭게 파헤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여러분의 알림 설정은 경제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오늘 들려드린 삼성의 이 과감한 베팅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삼성의 승리일까요? 아니면 무모한 도박일까요?
The current fiscal policy is completely unsustainable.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토론해 보겠습니다.
We're looking at inflation rates that will cripple the average household by Q3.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current fiscal policy.